집에 대한 바른 생각. 대방산업개발.
안녕하세요. 포항펜타시티 엘리움 퍼스티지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 A타입을 안내하겠습니다. 팔십사 A타입은 포항펜타시티 엘리움 퍼스티지 이 차의 오십팔 세대를 분양 중에 있으며 세대 내부 구성은 침실 세 개, 욕실 두 개, 거실과 주방, 팬트리 알파룸과 드레스룸, 발코니 일, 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천정형 에어컨은 거실과 세 개의 침실에 전부 적용되고 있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팔십사 A타입은 거실과 주방이 마주하고 있어 시원한 채광과 통풍을 느껴보실 수 있는데요. 이제 저와 함께 세대 내부 구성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보실 곳은 현관입니다. 높은 강도의 천연석으로 시공돼 매우 단단한 현관 디딤판과 단조롭지 않은 패턴의 고급 외산 투톤 포인트 폴리싱 타일로 시공된 현관 바닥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현관에는 대형 신발장이 있어 온 가족의 사계절 신발 수납이 가능한데요. 친환경 인증 마감재가 적용된 높은 실용성과 모던한 디자인의 신발장으로 우산걸이와 내부 선반 액세서리가 제공돼 우산과 외출용 잡화 또한 넉넉한 수납이 가능합니다. 또 하나의 공간, 바로 현관 팬트리입니다. 내부 공간이 상당히 넓어서 일상용품이나 스포츠용품을 비롯해 다양한 크기의 물품들이 수납 가능한 와이드 팬트리 타입이 적용되어 있는데요. 사용 빈도가 적은 물품도 환기창이 있어 쾌적한 보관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가족이 함께 모이는 공간인 거실입니다. 대방산업개발만의 광폭거실 특화 설계가 포항 최초로 적용돼 타사 대형 평형의 거실 크기와 비슷한 개방감이 느껴지실 텐데요. 폭넓이가 육 점 일 미터에 달하는 거실은 주방과 마주하는 구조로 되어 있어 채광뿐만 아니라 통풍 역시 시원하게 느끼실 수 있습니다. 엘리움 퍼스티지만의 특화된 디자인은 거실 전면에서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고급 외산 타일로 시공되는 벽면 아트 월 디자인은 별도의 인테리어가 없어도 갤러리 느낌이 가득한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엘리움 퍼스티지가 자랑하는 스마트 시스템인 홈 네트워크 wall pad가 아트 월에 적용된 거실 전면부에 위치해 가스, 조명, 난방, 환기 등의 다양한 기능을 터치 한 번으로 스마트하게 이용하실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 이어서 거실의 천정을 보시면 기존 천장고인 이 점 삼 미터에 십이 센티미터가 더 높아진 우물형 천정 설계가 적용돼 극대화된 개방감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거실 바닥은 열 효율성이 우수하고 천연 무늬목이 적용되어 자연스러운 질감을 느끼실 수 있는 합판 마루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주부님들이 가장 많은 관심을 가지시는 공간인 주방입니다. 불필요한 동선을 최대한 줄이기 위해 넓은 디귿자 형태로 설계된 주방은 움직임을 최소화하기 위해 상하부장과 아일랜드 하부장과 같은 다양한 수납 공간을 마련했습니다. 여기에 인출식 밥통장과 후라이팬 수납장, 이너 수저함, 인출망장을 제공해드리고 있어 주방 이용에 불편함이 없도록 설계한 것은 물론 냉장고장, 김치냉장고장, 장식장으로 활용이 가능한 키 큰 장 또한 제공해드려 효율성을 최대한 높였습니다. 또한 주방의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위해 고급 외산 폴리싱 타일로 처리된 바닥재와 더불어 보시는 것처럼 바닥과 연결되는 벽재와 상판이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시공돼 고급감을 더하고 있습니다. 주방과 연결된 발코니는 세탁기나 건조기를 설치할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에어컨 실외기실이 자리할 별도 공간이 있어 미관을 해치지 않고 소음은 완벽하게 차단할 수 있도록 설계했습니다. 이번 공간은 아늑하고 넓은 실내가 인상적인 첫 번째 침실, 안방입니다. 큰 사이즈의 침대를 제외하고도 넉넉한 여유 공간이 매우 인상적일 만큼 넓은 실사용 면적을 체감하실 수 있습니다. 측면에 연결된 발코니에는 전동 빨래 건조대와 시스템 선반이 설치돼 효율적인 공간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안방과 연결되는 또 하나의 공간, 바로 대방산업개발만의 특화된 공간 알파룸입니다. 타사 브랜드 대비 더욱더 넓은 서비스 면적을 제공하는 엘리움 퍼스티지만의 또 다른 공간인데요. 안방 내부에 또 하나의 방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정도로 넓은 사이즈에 와이드한 창문까지 설치되어 있어 탁 트인 시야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옵션 선택 시 스타일러를 설치할 수 있다는 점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알파룸과 연결되는 또 다른 공간, 바로 여자들의 필수 공간인 드레스룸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환기창이 있어 사계절 의류나 침구류의 보관이 매우 편리한데요. 시스템 가구인 walk-in closet이 제공되는 드레스룸은 친환경 인증 마감재로 시공되며 브론즈 패턴 유리로 마감되고 유광 흑니켈 손잡이가 달린 도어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또 넥타이나 벨트, 시계를 보관하기 좋은 액세서리 보관 서랍 역시 제공해드립니다. 이번에 보실 곳은 안방과 이어지는 공간인 부부 욕실입니다.
욕실 상부 거울장과 슬라이딩형 욕실 수납장이 제공되는데요. 욕실 수납장 내부에는 다양한 욕실용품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과 콘센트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천연석 젠다이 상판인 네로마퀴나가 제공되는 것은 물론 수납 일체형 샤워 수전과 일체형 비데가 제공됩니다. 바닥의 타일은 미끄러짐을 방지하는 non-slip 타일이, 벽체의 마감은 도기질 타일이 적용되어 있으며 천장은 에이비에스 천장재로 마감돼 충격과 열, 습기에도 매우 강하도록 시공해드렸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와 세 번째 침실입니다. 고급스러운 실크 벽지가 동일하게 적용되며 천연 무늬목의 자연스러운 질감이 장점인 합판 마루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공간은 공용 욕실입니다. Non-slip 바닥 타일로 마감돼 더욱 안전한 욕실 바닥은 고급 외산 타일로 포인트를 주었고, 천장은 충격과 열, 습기에 매우 강한 에이비에스 천장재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부부욕실과 마찬가지로 욕실 상부 거울장과 슬라이딩형 욕실 수납장이 제공되며 천연석 젠다이 상판 또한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포항펜타시티 엘리움 퍼스티지 전용면적 팔십사 제곱미터 A타입의 내부를 모두 살펴봤습니다. 본 영상은 전시품과 유상옵션이 혼재되어 있으므로 자세한 사항은 입주자 모집 공고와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집에 대한 바른 생각, 대방산업개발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